네, 안녕하십니까. 벧엘피부과 최수영입니다. 진료실에서 만나시는 환자분들께서 내 피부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를 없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궁금해 하십니다. 다들 바쁘시고 시간 내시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다운타임이 적으면서 효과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 색소의 문제, 주름의 문제, 탄력의 문제, 혈관의 문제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는 없을까라고 궁금증을 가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레드터치 프로라고 하는 레이저는 이러한 요즘의 추세에 부합되는 레이저의 한 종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부에는 피부의 탄력을 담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는데요. 콜라겐과 엘라스틴과 같은 물질들이 있는데, 우리 피부 노화에 있어서 콜라겐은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20대 중반까지는 일정 부분 잘 만들어지고 있다가 20대 중반부터 콜라겐이 생성되는 효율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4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 정도로 콜라겐 양이 줄어들게 되고요. 60대가 되면 20대 콜라겐의 80% 정도가 소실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여성에 있어서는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이 콜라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들을 갖다 하게 되는데, 폐경 전후가 되게 되면 급격하게 감소되는 양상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콜라겐이 진피층에서 없어지게 됨에 따라서 피부의 잔주름, 색소 변화, 그리고 탄력 부족과 같은 다양한 증상들을 나타내게 됩니다. 콜라겐은 피부 진피층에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잘 만들어지기 위해서 우리가 기존에는 스킨 부스터라고 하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주는 주사 치료를 갖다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레이저를 갖다가 이용해서 직접적으로 콜라겐을 자극하는, 만들어주도록 하는 치료가 흔치 않았었는데, 레드터치 프로의 경우에는 콜라겐을 직접적으로 타겟팅하는 레이저로, 쉽게 말하면 늘어져 있는 고무줄과 같은 콜라겐을 탱탱하게 회복시켜주는 레이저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색이 밝아지고 피부가 환해진다는 느낌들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탄력이 좋아지면서 모공이 줄어들게 되겠고요. 피부결들이 부드러워지는 효과들을 가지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들은 피부에서 새롭게 콜라겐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가 더 좋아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레드터치 프로는 기존 레이저와 크게 다른 부분들이 675나노미터라는 파장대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이 파장대가 가지는 의미는 피부의 진피층을 더 타겟으로 한다는 부분들이 있고, 콜라겐을 직접적으로 자극하기 때문에 저는 레이저 스킨 부스터라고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요. 주사를 통해서 스킨 부스터를 갖다 한 것과 같이 피부가 맑아지고 탱탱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레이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675나노미터의 레드터치 프로가 흡수되는 타겟은 우리 단순하게 콜라겐뿐만 아니고 두 번째로는 멜라닌 색소가 되겠는데요. 멜라닌 색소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질환에도 효과적으로 사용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기미, 주근깨, 잡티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형태의 색소 침착까지 동시에 개선되는 효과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레드터치 프로의 중요성이 요즘 더 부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미는 여러 가지 악화인자들이 가지고 있지만은 햇빛에 의해서 생기는 대표적인 광노화 질환인데요. 손상되어 있는 진피 환경을 개선되는 부분, 그리고 주변에 늘어져 있는 혈관들을 개선하는 부분, 그리고 기저막을 복원시켜주는데 보조적으로 사용되는 부분들을 통해서 재발에 대한 우려들을 조금 줄이면서 치료할 수 있는 레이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드터치 프로는 여드름 흉터 치료에서도 효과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우리 여드름 흉터 치료를 갖다 하는 여러 환자분들이 모두 콜라겐들이 풍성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한 여드름 환자분들에 있어서는 건강한 콜라겐들을 만들어 줌을 통해서 여드름 흉터의 본질적인 개선뿐만 아니고 여드름 흉터의 중장기적인 효과를 높이는데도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크게 치료 방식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환자의 피부 상태를 보고, 그리고 태닝 정도, 그리고 색소의 정도, 주름의 정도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시술을 갖다 하게 되는데요. stacking 방식이라고 해서 천천히 피부를 갖다가 꼼꼼하게 중첩해서 치료를 갖다 하는 방식이 있는 반면에 빠르게 치료를 갖다가 해야 되는 부위의 경우에는 무빙 방식을 병행을 갖다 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치료와 병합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레드터치 프로는 진피층을 타겟으로 하게 됩니다. 층이 다른 치료들, 예를 들어서 심부보를 갖다 치료하는 오푸스나 세르프와 같은 레이저와 병행한다거나 요즘 스킨바이브나 여러 가지 형태의 스킨 부스터를 치료를 갖다 하고 난 다음에 이 효과들을 배가시키기 위한 치료로서 레드터치 프로가 효율적으로 이용될 수 있겠습니다. 레드터치 프로가 콜라겐에 직접적으로 작용을 갖다 해서 늘어진 콜라겐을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콜라겐들이 탱탱해지는 시간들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한 달 간격으로 해서 3에서 5회 정도의 치료가 필요한 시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피부 상태나 환자분들의 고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 레드터치 프로가 가진 장점을 효과적으로 전달을 갖다 하려고 하면 적절한 치료 횟수, 간격들을 시술하기 전 충분한 환자분의 피부 상태를 고려를 갖다 해서 맞춤형으로 계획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피부 표면을 강력한 쿨링 시스템을 통해서 냉각을 갖다 하기 때문에 통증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표면이 따끔따끔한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짧은 마취 시간만을 통해서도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유의하셔야 될 것들은 털이 있는 상태에서 치료를 갖다 하게 되면 그러한 통증들이 조금 심할 수 있고 미세한 수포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시술 전 이런 부분들을 유의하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 표면을 손상시키지 않고 진피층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조금 치료를 갖다 받더라도 하루 정도의 붉은기를 갖다 가지는 경우들이 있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한 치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소질환 치료를 갖다 했을 경우에는 딱지 같은 게 조금 미세하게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자외선 차단은 주의하셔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 다음날 바로 화장과 세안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레드터치 프로는 피부의 노화를 개선하는 데 있어서 진피층의 콜라겐을 회복시켜주는 장비이면서 멜라닌을 갖다가 억제해주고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노화와 색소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효과적인 레이저 스킨 부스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벧엘 피부과에서는 레드터치 프로의 장점을 가지고 여러분 개개인의 개인적인 맞춤형 솔루션으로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환자분들의 slow aging을 위해서 같이 고민하는 벧엘 피부과가 되겠습니다.